한림공고가 항공우주 분야 협약형 특성화고로 지정되면서 앞으로 오 년 동안 백억 원대의 예산이 투입됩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도 정부의 지원을 받으려면 오 년 뒤에 이루어지는 재평가에서 높은 점수를 받아야 하는데요. 항공우주 분야의 꿈을 키우는 학생들을 위한 과제가 적지 않습니다. 보도에 강인희 기자입니다.
에이아이를 활용한 자율주행차 실습실, 항공우주 분야 특성화고로 거듭난 한림공고가 이 같은 실습실들을 조성하고 학과도 개편했습니다.
우주선이나 다른 인공위성에 들어갈 전자 그런 거를 좀 공부하고 싶고요.
교육부의 협약형 특성화고 육성 목적은 지역 소멸을 막기 위한 인재 양성. 오 년간 모두 백삼십오억 원의 예산이 투입됩니다. 그런데 육성 계획을 보면 오 년 후 취업률과 중도 탈락 등을 평가해 추가 지원 여부를 결정하게 됩니다.
삼 년에 중간 평가를 하고요. 오 년에 이제 오 년이 마지막 재정 지원이니까 그 이후에도 평가를 하고 그런 식으로 지금 운영될 겁니다.
핵심은 지속성, 이 협약형 특성화고 지정 여부를 재평가하는 오 년 이후가 가장 중요해졌습니다. 항공우주 분야 교사 확보가 관건. 현재 교직원 여든여덟 명 가운데 항공우주 분야 심화 연수를 받은 교사는 일곱 명밖에 없습니다. 기업과 전문기관 등을 활용한 교육과정이 중요한 이유입니다.
직접 보고 경험할 수 있는 좀 그런 시간들을 많이 만들어주고 하나하고 이제 아이들이 또 이제 취업을 하면서 또 계속 공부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로.
기반도 아직 미흡합니다. 인재 양성과 연구개발 시설 지원 근거를 담은 우주산업 클러스터 지정은 여전히 검토 단계입니다. 대전과 전남, 경남이 이미 특구로 지정된 것과 비교됩니다. 한화시스템 측은 케이비에스와의 통화에서 하원 한화우주센터가 올해 안에 준공되면 한림공고의 현장 실습과 채용이 진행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교육부는 올해 첫 발을 뗀 협약형 특성화고의 지속성을 위해 관련법 개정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강인희입니다.